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소룩스 고민 많으시죠? 아무래도 지금 구간에서 전환사채 물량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걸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일단 사채 물량 자체가 굉장히 물량이 많아요. 지금 보시면 유통되는 게 이천칠백만 주, 원래 이천오백만 주 됐거든요. 근데 이제 사채 물량이 상장되면서 계속해서 주식이 늘어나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먼저 보시게 되면은 전환청구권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많은 물량들을 상장을 시키고 있고요. 남은 물량 또한 굉장히 많은 물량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량들을 전부 다 해보면은 거의 한 천칠백만 주 돼요. 얘네가 유통되는 게 이천이백만 주였던 걸 감안해보면은 천칠백만 주의 물량이 나온다. 와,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죠? 근데 지금 주가가 또 주당 만 원이었는데 나오는 사채 물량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즉 이 사람들은 네 배의 차익을 보고 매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우리 입장에 사실 봤을 때 뭐 하고 싶어요? 우리 매도하고 싶잖아요. 솔직히 여러분도 사람인데, 그죠? 매도하고 싶을 거예요. 근데 일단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조금 더 확인해 봐야 되는 거는 지금 시장의 주식이 이천이백만 주밖에 없었는데, 그쵸? 이거밖에 없었는데 주식이 천칠백만 주가 나온다. 즉 주가가 급락을 하더라도 이 천칠백만 주를 기존 주주가 받아주기에는 버겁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제가 만약에 주포라고 하면은 이천이백만 주가 일단 있다. 그럼 천칠백만 주가 상장된다. 그럼 일단 뭘 할 거냐면은 칠백만 주만 먼저 상장을 시킵니다. 내지 천만 주 상장시켜요. 그럼 유통된 주식이 삼천이백만 주가 되겠죠. 이 천만 주를 뭐 하냐면 올려서 팔아요. 주가를 끌어올려서 팝니다. 거래량을 터트리는 거죠. 끌어올려서 물량을 판 후에 뭘 하냐면은 고점부터 남은 전환사채 물량을 찍어 누르면서 팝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앞선 구간에 물려있던 애들, 그죠? 여기 물려있던 애들을 신규 개인 투자자가 받아주는 거예요. 받아주고 여기 들어온 신규 개인 투자자들은 전환사채 물량과 여기 있던 사람들의 물량을 받고 주가가 급락을 하면 한 번도 물을 탄 적이 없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한다? 내려올 때마다 물을 탄다. 여기에 다시 물량을 던지는 거죠. 세력들의 치밀한 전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 생각은 현재 거래량 자체가 워낙 안 돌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엔 장내에서 최대한 투매 물량을 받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됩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일정이라는 게 있어요. 소룩스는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알츠하이머 관련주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알츠하이머 협회 국제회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언제요? 바로 칠월 이십팔일에서 팔월 일일에 말이죠. 자, 그러면은 지금 칠월에 칠월 중순까지 주식을 상장시켜 놓고 기대감으로 주가를 끌어올린다. 그죠? 끌어올린다 뭐요? 고점에서 아리바이오 관련된 좋은 이슈를 나오면서 어떻게 한다? 뉴스를 뿌린다. 그럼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뉴스에 팔아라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리바이오가 임상 삼 상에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알츠하이머 국제협회까지 등장을 한다. 엄청난 재료로 개인들이 빠바박 붙겠죠? 어떻게 여기다가 때려버리는 거예요. 전환사채를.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빠지게 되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해요? 야, 이렇게 좋은 뉴스가 나오는데 주가가 내려가네? 이거 뭐다? 개미털기다 라고 생각해서 계속 물을 탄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주식이 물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이다라는 거 알고 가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신규 진입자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고가권에 물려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올라오면은 비중 축소해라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아리바이오라는 회사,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정말 우리가 좋다 좋다라고 하지만 근본적으로 좋은 회사는요, 코스닥에서 기술특례 상장을 실패하지 않습니다. 기술특례 상장에 있어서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기술특례 상장한다 이거요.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근데 아리바이오는 기술특례 상장에 실패한 회사입니다. 왜 실패했어요? 기술력이 부족해서. 비비비 등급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해보는 거죠. 정말 아리바이오가 좋은 회사인가? 아니면은 정말 작전을 위한 어, 땡겨온 회사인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지만 이 엄청난 전환사채 물량이 칠월에 천칠백만 주가 쏟아지고 이 칠월에 쏟아지는 날 말일부터 알츠하이머 학회가 있다? 의심이 된다 이거죠. 이미 이 학회는 매년 열리는 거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주가를 설계하고 움직였다. 즉, 이 소룩스라는 종목은 설계자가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거죠. 어, 주식을 컨트롤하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식을 설계하는 놈들, 그죠? 머리 위에서 얘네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예측을 해야 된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설계한 애들도 플랜이 다 있어요. 개미가 안 사는 경우, 개미가 사는 경우, 개미가 관망하는 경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중앙첨단 소재를 잠깐만 제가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볼 때 이 친구는요, 작전이 맞아요. 근데 이 구간에서 칠백 원짜리 전환사채가 삼천만 주인가 이천만 주 상장됐거든요. 칠백 원짜리, 칠백 원짜리. 유통주식의 거의 삼, 사십 퍼센트 되는 물량이 천만 주에서 이천만 주가 상장됐다. 몇 배 차익입니까? 고점에서 이십일 배 차익이에요.
정상입니까 이게? 정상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끌어올려서 팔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올려도 올려도 개인 투자자가 안 사주니까 뭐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고가 놀이 하면서 물량을 좀 던지고 있는 거다. 우리가 분봉만 봐도 얘네들이 호가가 쌓일 때 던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떨어질 때마다 강한 음봉으로 꽂았을 때, 강한 음봉 꽂았을 때, 강한 음봉으로 꽂았을 때, 강한 음봉 꽂았을 때, 강한 음봉 꽂았을 때, 강한 음봉 꽂았을 때, 강한 음봉 꽂았을 때, 이런 식으로 매수 호가에 쌓여 있을 때마다 깐다라는 겁니다. 조금씩. 이런 식으로 물량을 정리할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에 갑작스럽게 주가를 급락을 시킬 겁니다. 그러면 고가권에 있는 사람들 뭐 하겠어요? 빠르게 물타기 하겠죠. 이 물타기에도 물량을 던지는 거예요. 정말 잔인한 얘기지만 이게 원래 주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고점에서는 웬만한 작전 좀 들어가지 말고 저점에 잡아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 이 비만 치료제 관련주도 결과적으로 고점에서 잡으면 또 물린다. 저점에 있는 종목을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뒤에 만드는 뒤에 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방에서도 저점에 있는 종목을 잡아서 올라갔을 때 매도하는 전략적으로 어, 주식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소룩스가 지금 구간에서 어, 단기적으로 중요한 자리들은 지키면서 가고 있어요. 이 자리도 마찬가지고 세력들이 돈을 쓰면서 거래량 보시면 알겠지만 끌어올린 자리거든요. 돈을 쓰면서 끌어올린 자리를 지켜놓고 다시 한번 돈을 쓴 자리를 뚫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소룩스는 지지 저항을 잘 지키면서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접근에서도 이러한 구천육백 원 자리가 깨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겠죠. 이런 관점에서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칠월 중순이나 이때쯤 주가가 급등을 시켜서 알츠하이머 관련 기대감 폭발시킨 다음에 설거지를 할 것 같다라는 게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이미 앞선 구간에서 exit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 exit 구간 전까지만 올릴 가능성이 전 있다라고 봐요. 이 exit 구간 전까지. Exit 구간이라 함은 제가 봤을 때는 만 칠천 원대 전에, 그죠? 만 오천 원대 잘 가도 이 구간에서 정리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지만 지금 구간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현실적인 판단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다. 자, 번호 하나 남겨놓을 테니까 소룩스 물리신 분들은 저는 무조건 어, 도움 받아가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몇 번이죠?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쏘라고 한 글자 남기셔서 반드시 정확한 타점을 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은 결과적으로 그거예요. 소룩스를 미래의 가치에 대해 투자하는 게 아니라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은 이게 작전주의 형태를 많이 낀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이미 설계를 해놓고 움직이는 종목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이 부분에 있어 생각 한번 해보시고 꼭 내가 도움 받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소룩스, 뭔가 내가 투자 잘못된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쏘라고 남겨주세요. 소룩스라고. 조명회사가 애초에 뭘 한다는 것 자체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원래 그 작전의 기본 원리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를 좀 하시고요. 마지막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종목 찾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또 비만 치료제 히든 종목 요거 좀 드릴 건데, 자, 요거 뭐냐면요. 자, 바로 이건데요. 자, 제가 여러분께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지만 육 개월에 일억 만들기 라는 건데, 사실상 여러분들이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제가 다섯 배 만들어 드린다, 이거 아니라고 분명히 계속 말씀드리고, 저는 계속해서 뭐 한다? 어, 종목을 어, 추천을 드릴 거다. 종목을 추천드리고 종목을 찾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비만 치료제 관련 섹터들을 왜 도대체 매수를 해야 되며, 매수의 항상 이유는 근거라는 게 있어야 돼요. 왜 이걸 매수하고, 왜 매도를 해야 되고, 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며, 왜 손절을 해야 되는지, 기본적인 이러한 좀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기준이 없기 때문에 저는 물리는 거라고 생각해요. 손절도 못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제 기준을 여러분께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배우실 분들은 배우시고요. 배울 필요 없는 분들은 안 배우셔도 되겠죠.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이거 무료로 어, 진행을 하니까 사층에 주의하시고요. 소액 참여 어, 가능합니다. 당연히 어차피 일억 만든다는 게 종목을 찾는 법, 내가 어떻게 주식을 해야 되는지, 내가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기본적인 차트 분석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이백만까지 어, 받을 거니까 체크해 보시고 칠월까지 받겠습니다. 자, 히든 참여 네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간단하게 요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 드릴 거니까 공일공 구이공일 자, 육삼이구, 자, 요쪽 번호로 히든 참여 네 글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관련돼서 히든 종목도 지금 하나 추천을 좀 드릴 겁니다. 히든 종목. 요 히든 종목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 뭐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비만 치료제, 어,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 제가 많은 종목을 드렸고 기존에 있던 거를 공개를 드렸어요. 주가 또 올랐기 때문에 대봉엘에스도 계속 말씀드린 구간이죠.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대. 정확히는 구천 원, 만 원대죠. 그래서 추천을 드렸고 드디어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어, 비만 치료제 매집주를 좀 준비를 했으니까 요거 한번 체크해 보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자, 보시면요. 어, 뭐 국내 최초 증권사 집중투자 매집주라고 써놓긴 했는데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금융투자 있잖아요. 투자자 매매 동향에서 금융투자 그쪽에서 많이들 또 투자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금융투자 쪽에서 투자한다는 자체가 뭔가 내용이 있으니까 투자하지 않을까. 그래서 요거 그냥 한번 요렇게 써놓은 거니까 어, 체크만 한번 해보세요. 요거 뭐 해가지고 얘네들이 뭐 집중 매수하고 있다 뭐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계속해서 매매 동향에서 금융투자 쪽에서 매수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금융투자라고 하면은 얘네들 중에 하나일 거지 않습니까? 그죠? 어, 매수를 좀 하고 있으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결과적으로 밑에 구간에서 계속해서 거래가 터트려 오면서 이 구간의 물량을 잡아먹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언제든지 어, 어떻게 보면은 이게 밥그릇 패턴이라고도 하죠. 이제 올라가기 직전의 차트, 이런 차트 모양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급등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리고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정말 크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폭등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반드시 체크 한번 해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자, 히든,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요것도 관련돼서 어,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 제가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비만 치료제 관련주는 제가 누구보다 많이 보고 많이 분석을 하고 있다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비만 치료제 관련주 꼭 한번 체크 다시 한번 해보자. 대봉 엘에스 말씀을 드렸어요. 대봉 엘에스랑 대화제약 말씀을 드렸고, 대봉은 갔죠. 대화 아직 안 가. 대화 한번 지켜보세요. 가나 안 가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